안녕하세요. 부동산 여행의 써치미입니다. 수원 영통 못지않게 삼십일 주 연속으로 매매 전세 모두 오르고 있는 지역이 또 있습니다. 인천 서구의 청라입니다. 청라는 송도, 검단, 영종과 함께 인천의 대표적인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인천 경제자유구역 중에 하나로 국제도시로 명명되어 있습니다. 작년 팔월 이후 꾸준히 수요를 창출하면서 끌어오고 있는데요. 청라가 이천십 년에 첫 입주를 한 이후로 현재 약 한 십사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도시가 시작되고 최소 십 년이 지나야 인프라가 완성되고요. 안정기에 접어든다고 합니다. 아직 청라에는 국제 업무 및 금융단지, 지테크시티, 의료복합타운, 하나금융타운, 시티타워, 청라스타필드 등 개발 계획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도시가 계속 발전해 나갈 가능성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다른 지역에 비해 작년부터 오르고 있는 이유가 바로 도시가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주거지역으로 이제는 여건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요를 현재 끌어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작년 이십삼 년 팔월 이후로 그간 아파트 시세가 좀 어떻게 변했는지 주요 단지들 위주로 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평 팔십사 제곱미터인 삼십사, 오 평대 기준으로 봤을 때요. 현재 청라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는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입니다. 삼십오 평이 최근 일월에 구억에 거래되었고요. 이십이 년 십이월이 최저점이었는데 그때 육억 이천 정도 최저, 최저로 거래됐었고요. 그때 대비 현재 이억 팔천 정도 올라, 올랐습니다. 네, 다음은 청라호수공원 한신더휴인데요. 현재 입주 삼 년차인 새 아파트입니다. 현재 시세는 최근에 거래된 게 칠억에 거래됐었고요. 어, 평균적인 시세는 지금 한 칠억 오천, 칠억 한 삼, 사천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입주 이후에 거의 뭐 떨어지지 않고, 어, 현재는 꾸-, 꾸준히 지금 현재 오르고 있는 상황으로, 어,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청라 센트럴 에일린의뜰인데요. 이번 달에 칠억 육천팔백에 거래되었습니다. 어, 최저점이었던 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 한 오억 구천에 거래되었었는데요. 최저점이었는데 그때 대비 약 한 일억 한 칠천 정도 올랐습니다. 청라에, 어, 커널웨이랑 가까이 붙어 있고요. 그래서 인접해 있어서, 어, 청라 내에서 상당히 인기가, 어, 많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청라, 어, 제일풍경 이 차 에듀파크는 지난 이월 달에 칠억, 칠억 사천에 거래되었고요. 최저점이었던 이십이 년 시월 달에 한 오억, 오억으로, 오억의 최저점에 거래되었어요. 그때 대비 약 이억 사천 정도 올라서 상당히 꽤 많이, 어, 올랐습니다.
제일풍경 이 차 에듀파크, 에듀앤파크는 이름에 걸맞게 예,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주변에 아주 가까이 있어서 초품아로서 교육 여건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어, 청라 이십구 블럭 호반베르디움입니다. 어, 호반베르디움은 입주 한 십일 년 차 되는 아파트이고요. 이번 삼월 달에 예, 육억 삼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이월에 오억에 최저점을 거래됐었고요. 그때 대비 약 한 일억 삼천이 상승했습니다. 청라 이십구 블럭 호반베르디움은 어, 청라 호수공원을 바로 옆에 끼고 있고 또한 또 초품아로서 자연환경과 교육 여건이 예, 우수합니다. 다음은 청라 호반베르디움입니다. 지난 이월에 오억 구천팔백에 거래되었고요. 이십삼 년 십이월 최저점이었던 어, 사억 오천 대비 현재 한 일억 오천 정도가 올랐습니다. 입주 십삼 년 차 된 아파트로 예, 청라의 이 초기에 일 단지와 이 단지 초기에 들어온 아파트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가까이 있고 또 상업지구가 있는 커넬웨이에서도 그리 멀지 않아서 교육과 어, 상업시설의 인프라가 여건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청라의 주요 아파트 몇 개의 시세를 살펴봤는데요. 청라도 한때 꽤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이십이 년 말 이후에 일억 이상 오른 단지가 현재 막 속출하면서 타 지역 대비 빠르게 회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매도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요. 매매보다 오히려 전세가 더 많이 현재는 어, 상승률이 좀 높게 나오고 있고 전세가 더 많이 좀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말 이후에 보면 약 전세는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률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세가 많이 상승하면서 갭도 평균적으로 한 이억 초중반까지 현재 좁혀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칠 호선 연장선 성남까지 들어와 있는데요. 이 성남에서 더 연장되어서 청라로 들어오는 것이 이십칠 년에 현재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시가 이렇게 성장하고 주거 인프라가 현재 완성, 거의 완성되어 있고요. 또 향후에도 도시의 성장이 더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거지역으로 인기를 끌 수 있을 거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청라의 시세 현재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